안녕하세요, 패션약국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입니다. 딱 여섯 시에 이렇게 닭이 우네요. 저도 울고 싶은데 울면은 음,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께서 선물을 주지 않죠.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보통 켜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 켜지도 않고요. 원래는 뭐 브이로그를 잘 찍진 않지만 갑자기 문득 제가 이 밖에 풍경을 보면서, 그리고 또 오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는데 제가 오늘 뭐 하는지, 그리고 나갈 때 뭘 입는지, 뭘 먹는지, 뭐 할 건지 좀 보여드리려고 어, 영상을 좀 켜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좀 생각난 건데, 이 친구한테 좀 맞는 옷을 제가 갖고 나가보도록 하면 어떨까? 오늘 하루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가 늘 듣던 말이 있습니다. 영상 요즘 왜 안 올라와요? 일일 일 영상을 해도 그 이야기를 듣고 안 올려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럼 저는 열심히 올려야 될까요? 아니면 그래도 열심히 해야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을 켜두고 편집을 하거나 기획을 하는데, 특히 사나고님 영상이 라디오처럼 좀 듣기 좋으면서 피규어 만드는 그 과정이 리얼 야가다라서 대단하심과 그 노고에 대한 좀 박수를 올려드리고 싶은데, 자, 박수 세 번 치고 올려가 볼게요. 예. 이렇게 편집을 하다가 거북목부터 시작해서 이곳저곳이 조금 아프면 저는 이렇게 좀 침대에 누워서 사나고님 영상을 좀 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좀 라디오처럼 듣고 싶은 그런, 그냥 틀어놓고 내가 굳이 집중해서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영상을 좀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오늘 이불 빨래도 하는 날이라서 어, 이불 빨래를 한번 조져주겠습니다. 예, 이불 빨래 많이 하세요. 제발. 먼지 개 많이 쌓입니다. 우리가 가장 설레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택배깡 아닙니까? 예. 언박싱 해볼 박스 박스 박스는 짱구 머디 형님의 꺼르꺼르 콜라보레이션 모자입니다. 다음은 티셔츠 벗을게요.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컬러인데, 잠깐만, 이러면 광고 아닌가요? 아무튼 땡전 한 푼 받은 게 없어요. 적자야 적자 아주. 광고 많이 부탁드리고요. 요거 나일론 팬츠 아주 좋더라고요. 리얼 개편합니다 진짜로. 어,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컬러인데 여기까지만 홍보 조져보겠습니다. 자켓도 있는데 가을에 한번 다시 가져올게요. 이제 또 여름인데 자켓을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풀 영상은 쇼츠 올려뒀으니까 그거 보세요. 재밌습니다.
새로운 옷이 왔기 때문에 다림질은 제게 필수입니다. 야, 무슨 옷을 맨날 다려서 입냐 이 자식아. 에바 쌈바 밥안바 쌍쌍바 치지마 이 자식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제가 구겨진 옷을 입고 영상에 나오면 패션 유튜버가 옷주름도 관리 못하냐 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 나락감지 센서로다가 매번 이렇게 깔끔하게 다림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확실히 입었을 때 기분이가 좋거든요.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들 옷 주름부터 보시길 바랄게요. 근데 옆에 등킨 드나스가 있길래 한입 조져보니까 아, 존나 맛있네. 맛평가였습니다. 솔직히 남성분들의 맛표현 중에서 이게 가장 극찬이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을 해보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나요? 인정? 안녕하세요. 제 친구 민수가 왔습니다. 네, 민수가 얼굴만 자르고 제가 오늘 입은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시골 청년의 느낌으로 왔기 때문에 이 친구를 오늘 제가 처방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혹시 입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나요, 원래?
나는 약간 그냥 깔끔한 거 항상.
잠깐만, 저 카메라 너가 잡아주세요. 네. 요런 거 어떤데?
음, 있긴 있지. 근데 옛날에 학생 때 이렇게 가보자 그럼.
한 번도 안 입어봤어, 아니면? 그럼 요걸로 한번 가보자. 요거 괜찮을 것 같아.
음,
위에 옷은 이제 또 여름이니까 가볍게 반팔 셔츠로 한번 가봅시다. 반팔 셔츠 어때?
음, 음.
너 입냐 이런 거?
아니, 음,
안 입어? 컨버스가 신발이니까 오늘 입어?
음, 음, 음.
어, 그래? 딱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입고 나와보세요.
예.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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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만족합니까?
네.
이대로 입고 나가도 괜찮겠어요?
아, 문제 없죠.
와, 앵글 레전드네. 몸무게랑 키 어떻게 되지? 너?
아, 딱 백팔십에 칠십사입니다.
오케이, 저희는 햄버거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댓츠기릿입니다. 사실 저희가 햄버거를 먹으러 가려다가 감자탕을 먹는 걸로 좀 결정을 했습니다. 메뉴는 솥밥 해장 세트였는데 솥밥이 나오는 데만 십오 분이 좀 걸리더라고요. 아, 이거 좀 생각 살짝 많아지려다가 뼈 크기나 고기 양을 보고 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저는 국밥을 먹을 때 말아 먹는 것보다 이 밥과 고기의 국물을 좀 적셔 먹는 방법으로 먹습니다. 아, 이게 또 꼬들밥의 식감, 그리고 그 간이 적절하게 좀 배이면서 두 공기 세 공기 먹을 수 있는 빌드업입니다. 무엇보다 또 그냥 개취 존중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말아 먹으면 너무 뜨거워서 먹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김치랑 같이 먹는 거예요.
감자탕엔 깍두기가 제격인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김치가 맛있는 집은 맛집이다. 여기는 좀 살짝 아쉬웠긴 했는데 그래도 먹어줄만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감자탕집이 하나 있는데 그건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로부터 이 주 후, 제가 최근에 운전 연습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야, 운전 진짜 잘해야겠더라고요. 내가 잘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야. 그냥 둘 다 쌍방으로 긴장 빡 존나 하고 존나 잘해야 사고가 안 나는 거잖아요. 저도 조수석에서 야, 저거 완전히 뜻강정이네 하다가 제가 운전을 하게 되고 나서는 좀 들었던 생각이 하나 있는데, 내가 했던 말을 안 들으려면 나부터 잘해야겠다. 아, 그런 생각으로 요즘 또 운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착장 설명 드리면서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세터의 all day Oxford leather tote bag saddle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바지는 모드나인 essential blue 모드 세븐 wide wide, 티셔츠 앤더슨벨 마요르카 sheer collar 니트 베이지 컬러, 신발은 아워레가시 카미언 꼬냑 브라운 컬러입니다. 착용 제품은 제가 태그를 걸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아하시는 유튜버가 있으신가요? 저는 핫소스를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굿즈가 나오면 구매해서 영상으로 만들 정도로 너무나도 좋아하죠. 그렇게 좋아하는 핫소스의 팝업 스토어를 진행하시는데 선웅님께서 초대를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서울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와, 아뿔싸입니다. 팝업 스토어의 줄이 백 미터 아니 그 이상이었던 겁니다. 아무리 제가 초대를 받았다지만 많은 분들이 그 따가운 시선을 철판 깔고 들어가기가 너무 두려웠던 거죠. 하지만 스태프들의 도움으로 간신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먼저 일 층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형주형과 그리고 또 그간의 조짐의 흔적들이 보이는데요. 저도 구독자분들과 함께 안내를 받으며 관람을 했습니다. 핫소스 유니버스의 아이템들이 조금 전시가 되어 있었고 기다리는 동안 형주님과 사진도 한 장 찍었습니다. 영상으로만 보던 형주님을 실제로 보면 저보다 키도 크시고 옷도 되게 잘 입으셨습니다. 근데 좀 독특했던 거는 좀 거울이 조금 난해하긴 합니다. 다음 층으로 가기 전 엘리베이터 앞에서 대기를 했는데 전설의 쌍액 형주님의 사진과 한껏 젖어주는 대기 타임이 있고 쭉 올라가서 메인 조짐 스팟으로 구경을 갑니다. 가장 히트를 쳤던 조직이는 문짝 부시기인데요. 양대 산맥을 이루는 조짐은 비비탄으로 조직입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체험할 수 있었고 또 하나의 레전드는 에이치에스케이 콘텐츠입니다. 그 티셔츠가 옆에 전시되어 있고 구경을 마친 다음 내려오면 굿즈를 판매하는 층이 있는데요.
핫소스.
핫소스. 안녕하세요. 패션약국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핫소스 김사장입니다. 와.
드디어 만났습니다. 제가 한
아, 그러니까. 아, 우리 굿즈 나올 때마다 착용해서 항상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어줬었거든. 그래서 맨 처음부터 봤었어, 나는 영상을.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네.
선흥님과 인사도 나누고 또 사진도 찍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는 티셔츠가 워낙 많아가지고 굿즈 이제 그만 사고 싶어요. 키링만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구경을 마치면서 내려오는 계단을 따라 보시면은 핫소스마다 그 조직이 장면들이 다 이렇게 프린팅을 해서 딱 걸어 놓으셨던 약간 진짜 전시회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개그 유튜버이긴 하지만 이렇게 팝업 스토어를 좀 전시회장처럼 꾸며놓은 어, 좀 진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사진도 찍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이걸 찍으면서 얼빡샷과 또 저세상 앵글을 잡았던 이유는 또 눈치도 보이고 뭔가 찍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혼자 솔프라는 것도 있었지만 가장 조심스러웠던 부분은 이렇게 두 분이 유튜버시지만 제가 카메라를 들이밀면 부담스럽기도 또 일을 한 번 더 하는 느낌을 드리기가 싫어서 앵글에 집중하지 못한 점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좋아하는 맥모닝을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게 될 텐데요. 메뉴는 베이컨 토마토 에그 맥머핀과 해시스왕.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 맥피즈 메뉴를 조져볼 텐데요. 이 조합 미쳤습니다. 제가 맥모닝을 먹는 이유가 해시 브라운을 먹는 걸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역시 아침엔 센 걸로 좀 때려주는 맛이 있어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맥피즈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 스프라이트와 청사과 시럽이 섞인 맛인데 굉장히 앵장이 청량하면서 산뜻한 사과 맛이 굉장한 조합이네요. 사실 말로 풀면 이렇게 좀 장엄하지만 어, 그냥 존나 맛있습니다. 저는 이때가 가장 행복해요. 맛있는 걸 또 좋아하는 걸 먹을 때 말이죠. 근데 핫소스 영상을 보면서 먹는 식사 시간은 아 항상 빵빵 터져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잠깐이나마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가능하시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핫소스.